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자평진전을 하는 날이에요. 그런데 여기 원전을 제가 이렇게 내드릴게요. 자평진전 어, 평주 책이에요. 설화고가 평주를 했어요. 그런데 여기 보면 부, 논, 잡격, 치운 이렇게 돼 있어요. 딴 편에서는 전부 논, 잡격, 논, 어, 무슨, 어, 무슨 격 치운 이렇게 했어요. 어, 예를 들면 어, 앞에 이제 잡격 전에 어, 뭐가 있었죠? 뭐가 있었나요? 에, 에, 걸럭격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럼 논, 걸럭, 치운 이렇게 얘기를 하죠. 논, 양인, 치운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지금 부자가 붙은 거예요. 그 이유는 가만히 제가 책을 이렇게 읽다 보니까 여기서 끝났어요. 어, 뭐냐면 어, 논 잡격에서 끝난 거예요. 그리고 어, 치운 논이 없어요. 어, 아마 이게 심효첨 선생님의 아마 어, 실수 아니면 고의인 것 같아요. 뭐 더 이상 할 거 없다 라고 해서 안 하셨는지 어쩌는지 모르지만, 그런데 에, 설화고 씨가 부자를 붙였어요. 부록이죠. 결국, 결국은 부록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딱 자기 이론을 했고, 그 다음에 마지막 발을 붙였죠. 이게 후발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해서 내가 책을 마친다 라고 한 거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설화고 씨의 말을, 글을 여기다 옮겨놓고 번역은 제가 직접 입으로만 하겠습니다. 입으로 해도 충분히 여러분이 이해를 하실 테니까 글로 써놓지는 않았어요. 왜? 그냥 항상 그 사람이 하는, 이 사람이 하는 소리가 그냥 그렇고 그래요. 뭐 그렇게 의미심장한 이야기는 없어요. 제 소리나 이 사람 소리나 똑같아요. 어, 설명이. 자, 그래서 어, 요거 하나 띄어야 되나요? 어, 하나 띄을까요? 볼까요? 아, 하나 엔터만 치면 되네요. 네, 그래서 어, 위 제목을 보면 부자가 붙는 것을, 아, 이거 보면 위 제목에, 위 제목에 제가 지금 이 글을 막 써놓고, 아, 다시 해야 되겠네요.
제목이, 제목이, 위 제목이 부자가 붙은 것을 보면 이 장에서는 심효첨님의 실수인지 고의인지는 몰라도 치운론이라는 장이 누락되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인지 보란듯이 설화고는 부록으로 논 잡격 치운 장을 붙여서 아래에 개인적인 감명법을 기록하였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설화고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설화고는 말하기를 말하기를 할까요? 설화고는 잡격은 불일, 한결 하나 같지 않다. 대도 하면 이건 부사예요. 일반적으로 라고 하면 돼요. 기세가 편황하고 나오기는 어디서 나왔냐? 오행 상리지 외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일반적인 오행 이론에서 나온 게 아니라 기세가 편황하다. 늘 얘기하지만 일행득기격이라든지 이기양, 이기상상격이라든지 이런 게 나와요. 그런 걸 일부러 도충격이니 뭐 이런 걸 만드는 거예요. 오오가 자를 만들어서 자가 나와서 뭐 관, 어, 자, 어, 무토에는 재성이 된다든지 관성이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갖고 첫째 그러면서 옛날에 평명하기를 옛사람들이 명을 평하기를 니어 재관지설, 그냥 이, 이, 이게 진흙, 진흙탕인 니자거든요. 억지로 끌어들여서 반죽을 한다는 거예요. 재관지설에만 얽매인다는 거예요. 재관지설에만. 재, 재성과 관성만 있으면 좋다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이 없는데, 재성과 관성이 없는데 아이 공직에서 출세를 한단 말이에요. 아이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라고 해서 도충격이니 이런 걸 만들었다는 거죠. 예, 조양격이니. 조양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뭐를 가서 아련한다는 거예요. 무토가 가서 병화한테 아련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조양격이. 사주에 무재관이 있어야만이 취할 수 있다. 예, 그래서 즉 불석, 아끼질 않는다는 거예요. 요 멀리서 합해서 도충을 한다든지 하는 걸 불석, 아끼지 않는다. 막 쓴다. 견강부회한다. 우리도 견강부회죠. 억지로 끌어 잡아 당겨서 그냥 모아놓는 거예요. 붙여서 모아놓는 거. 이기, 그걸 기약한다. 어떻게? 하고 재관. 재관에다가 갖다 막 억지로 붙이는 거예요. 미면 가치, 가스름을 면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 지금 아주 옳은 소리 잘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 임철초 선생한테 배우고 어, 심효첨 선생한테 배운 거예요. 명리는 불해호 오행, 오행을 벗어나서는 없다.
기세가 비록 속 어디나 편황지중에 있더라도 속했더라도 잉 거듭해서 바로 있다. 정리같이 바른 이치가 있어서 그걸 취하기만 하면 된다. 자세히 써있기는 적천수 징의에 써있다. 이건 자기 책이니까 얘기를 하는 거죠. 적천수 천미를 뭐야 이걸 같이 한 건데요. 취한 건데요. 편황지격은 운에서 취할 때 일반적으로 돼도 수순기세, 그, 그 기세에만 따르면 된다. 비록 간지에서 희기가, 간지에서 희기가 있더라도 수찰 반드시 살펴라. 아, 사주의 배합을. 아, 그러면 순세치운 그 수, 기세에 따라서 어, 취, 운을 취하면 되지. 대치유정. 그럼 크게 이루어진다. 그 정함이. 이해, 이해 자자요. 자, 취 본편 소인 각조. 야, 대략해서 언지한다. 이 각조에 있는 거 열두 개예요. 예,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 아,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어, 뭐야, 사주 용어를 쓰고 있어요. 볼까요? 자, 이게 곡직인수격이에요. 이게 인수격이에요. 이 사람이 이름을 붙이길 곡직인수 그렇게 써놨어요. 첫 번째죠. 오삼공해명. 예, 오삼공해명 잡격이에요. 근데 이거 곡직인수예요. 해묘미가 있어요. 왜 갑을목에 투출하면 돼요. 이거는 목을 중심으로 해서 수목 화 써요. 이거 다 쓴다니까요. 예, 예, 곡직인수격이에요. 즉 이렇게 해서 갑을이 이거 뭐 심효첨미가 어, 설하고는 이라고 또 써있죠. 예. 설하고는 갑을일주가 지전 해묘미나 혹 인묘진이 되고 곧 곡직 인수격이다. 기세가 편화하다. 어디에? 목에. 목으로 쏠려 있다. 마땅히 수목화로 가면 된다. 관살은 가장 꺼린다. 예, 목의 관살은 금이죠. 재운도 역시 마땅치 않다. 그렇지만 크게 나쁘진 않다. 투죠. 재운은. 병정일주에는 지전 인오술이나 혹 사오미가 있으면 위 염상격이 되고, 무기일주는 지전 진술충미가, 진술충미가 있으면 위 가세격이 된다. 경신일주는 지전 사유축 혹은 신유술이 있으면 족, 위 종역격이 된다. 자, 이거 오격 인정하는 거예요. 임계일주는 지전 신자진 혹 해자축이 있으면 위 윤화격이 돼서 오정 뜻이 상동하다. 의가 상동하다. 라는 거예요. 자, 화기격. 예, 일, 일품직격이에요. 어, 이 원문에는 예, 이렇게 에, 론, 잡격에는 일품직격 두 번째예요. 근데 이걸 화기격으로 잡았어요. 아, 맞아요. 예, 화기격이에요. 정임합을 해서 묘가 있고요. 어, 인묘진, 예, 이 술토는 쓸 수가 없죠. 예.
네, 그렇습니다. 화기격이에요. 목으로 화했다. 화든 안 하든 이게 목이 강해서 수목화를 쓴다. 이 토는 빼고, 이건 묘술 화국을 이루어서 오히려 이 술토는 그냥 놔둬도 건드리지 마라. 치지 물러나라 라고 하는 거예요. 놔두고 논하지 말아라 라는 거죠. 자, 설하고는 이라고 얘기했죠. 네. 정임화목을 해서 생호춘월이라. 예, 맞아요. 묘월에 시봉갑진을 해갖고 목지원신 투출했다. 예, 그렇죠. 곧, 네, 화목격이다. 그래서 기세가 편어 목, 목으로서 기세를 이루니 화한신이 희행왕지, 그 왕한지로 가면 된다. 가장 좋은 것은 뭐냐? 동방, 인묘진, 비겁지향이라. 예, 좋습니다. 이 기 꺼리는 것은 관살이다. 일주가 환원지지, 환원에서 돌아가는 것 역시 꺼린다. 이거는 관계없지만 다음 거를 얘기할 거예요. 예, 그 중에서도 약유 분별, 분별을 해야 된다. 이거는 관계없다. 정임화목 하는데 이러니 임수다. 그러면 수로 가면, 수로 가면 행, 해자축 인지로 갈 때는 생기어, 엄마야, 그 화한신을 도와주기 때문에 역시 길하다. 그런데 여기 갑기화토를 하는데 행 인묘진으로 가면 그것이 내, 내, 나를 변한 신을 극하는 것, 토로 변했는데 변하니까 대기야, 크게 꺼린다. 화기격에서 유, 어, 갑기화토하면 을경, 어, 또 이제 화기격 설명하는 거예요. 을경화금하고 병신화수하고 정유화목하는데 무게화화하니 오정이 의가 약, 약동, 그 뜻이 거의 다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아, 이거 지금 이, 이, 일, 일품직격하고 이거 대운 좀 한번 볼까요? 오삼공명이었죠? 예. 오삼공명을 한번 봅시다. 예. 뭐 봐야죠, 그래도요. 예. 예, 영어네요. 한창 막 설명을 하다 보면 정신이 없죠. 예. 야, 오삼공명이에요. 예. 목체예요. 이렇게 해서. 예, 목이체예요. 인묘진. 참, 그러고 나면, 아, 사실은 이건 관계없습니다. 하얀 색깔은요. 예. 예, 이 금은은 안 좋죠. 금은 안 좋죠. 예, 을경합을 한다든지. 이 무기토는 관계없어요. 근데 지지로 신유되면 대운 끝나요. 이, 이 사주는 이건 관계없습니다. 하얀 색깔은 아무 관계없어요. 지금 해대운에 들어갔나요? 더욱 좋죠. 해명이 목국을 이루니까요. 예. 경금은 안 좋아요. 을경합되고요. 신금도 별로 그렇게 나쁜 거는 없지만, 예. 뭐 들어와서 저 임수가 해결할 수도 있어요. 예, 금생수 수생목으로 다. 예.
양, 양쪽에 수가 있으니까 경금이나 신금이 들어와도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나쁘진 않네요. 그러나 지지로 신유운이 들어오면 이건 어렵습니다. 물론 오미 화국을 이루고 있어서 오화 때문에 막아줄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좀 집안 분란이 일어나겠죠. 예. 예, 상공사주입니다. 두 번, 두 번째가 일품직격이죠. 예, 일품귀격. 네, 여기 있네요. 어? 일품자까지 써야 되네요. 아, 일품귀격. 네, 이렇게 되면 이것도 목으로 가있죠. 순행해야 돼요. 이거, 이 금은 안 좋아요. 정임한목, 경신경 이거 안 좋습니다. 예. 그러나 이 운은 다 괜찮아요. 예, 토운도 괜찮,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 운이 아주 나쁘고 지금 경대운에 들어와 있나요? 안 좋죠, 지금. 예. 이거 신유대운도 안 좋아요. 그러나 일로 뒤로 가면 괜찮아지겠죠. 안 좋다고 분명히 저 뭐 설화고도 얘기했습니다. 아, 도충격 어, 일 번이에요. 예, 이게 원문에 있는 거예요. 끌고 왔을 뿐이죠. 그리고 설화고가 이걸 어, 대운을 또 여기다 적어놨죠. 자, 이 도충격이라는 게 뭐예요? 늘 얘기했지만 이 저 심효첨 선생은 오오 자를 해서 자가 투출해서 이건 뭐야, 제격이다. 아, 그런데 도충격 일이에요. 제격으로서. 두 번째는 관격이 나와요. 그러든 저러든 어, 뭐야, 설화고가 입 바른 소리를 했어요. 저와 똑같아요. 자, 설화고는 양신성상이라고 해요. 이거를 화토격이에요. 어. 기세가 편호 화토하니 위 종왕격이다. 최의 금운이다. 가장 좋은 것은 화토 금으로 가도 좋다. 근데 목, 야, 이쪽 목도 관계없어요. 금은 좋아요. 예, 예, 금은 좋아요. 예, 금은 좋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지지로 이 자수 들어오면 깨지죠. 예. 그래서 안 좋다는 거예요. 전실이 되면 대운에서 나타나면 안 된다. 전실되면. 단 화염토조하니, 아, 그래서 화염토조하니 연구해보면 꺼리는 것은 편고한 것이다. 마땅히 수, 대수지 지지토가 호지. 이게 무슨 뜻이냐? 물을 품은, 물을 품은 토가, 그러니까 진토나 축토가 들어오면 된다. 마치 경진신축 등 운은 가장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경진신축이 들어오질 않죠. 이 사주에서는요.
오히려 이 술토 들어오죠. 이건 관계없습니다. 그래도 만약에 변수, 수를 보면 안 돼요. 지지로. 만약에 그러면 뭐와 같냐? 여, 이, 일배 한 잔의 물이 구여신, 구, 구하려고 한다. 더불어 신지화, 어, 뭐죠? 이거 적천수에 나와 있는 거예요. 어제 강의한 거죠. 임철초 선생이 자기 자신의 사주가 한 수레에 에, 뭐죠? 뗄나무가 있는데 거기에 불이 났는데 한 잔의 물을 부어봤자 뭐 하겠냐 라는 것을 여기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수가 들어오면 이게 오화가 난리가 난다는 거죠. 네 개 오화가. 니병기재, 그 제, 뭐, 뭐 그냥 서서 재앙을 받는다. 소위 도충에서 가장 꺼리는 건 전실이다. 꽉 차는 거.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타나면 안 된다. 그래서 저 이 도충격 특히 여기에서 자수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건 도충격 일 번이니까 이거는 재에 대해서 얘기한 거예요. 자수가 들어왔다는 건. 왜? 무토일주니까요. 차적, 이런 의의로 목은 역시 토지에 꺼리끼니, 그러나 천간으로 목은 안 되지만 지지로 목은 관계없어요. 증화지염, 불을 더 어, 하니 역시 불상이 마땅치 않다. 그렇지 않아요. 관계없어요. 왜냐하면 화토니까요. 예, 그러면 화토를 중간에 두고 목, 화토, 금까지 쓴다니까요. 예, 아무 관계없어요. 근데 지지로 오는 이 금 별로죠. 예, 그러나 그래도 관계는 없다. 예. 예, 도충격 일 번 보겠습니다. 어, 도충격 일 번. 음. 네, 이렇게 그냥 다 한 덩어리 아니에요. 예. 그래 이것까지는 괜찮아요. 어, 그런데 이 수 들어오면 큰일 납니다. 아, 수 들어오면. 예. 화가 용신이에요. 화가. 들어와도 아무 관계 없어요. 예. 지금 수, 술운에 들어왔으니까 아무 관계 없죠. 근데 임대운으로 넘어왔죠, 벌써. 근데 해대운 되면 해자 이거 되면 큰일, 큰일 나죠. 예. 자, 도충격 이가 이 번이 이게 바로 병화일주의 수가 투출해서 이게 관을 만든다는 것이죠. 예. 자, 설하고는 예, 이것도 써야 되겠네요. 설하고는 경금부근, 경금이 부근이에요. 예, 뿌리가 없어요. 그래서 취지불론 놔두고 얘기하지 마라. 기편, 기가 편과하다. 목화로서. 예, 그렇죠. 격이 이루어지길 염상이다. 가장 좋은 것은 토운에서 설화지기, 화를 설하는 것이요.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앞에 인수격과 그냥 비슷하다. 아, 인수격, 곡직인수나 마찬가지다. 이건 염상이니까요. 예. 이상 양조는 두 조예요. 도충격 두 개는 소위 말해서 도충격이라고 한다. 그러나 이렇게 일반격으로 풀어도 얼마든지 풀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 자, 이렇게 해서 도충격 이가 이 번이 나올, 나오겠죠. 안 나오나요? 음, 또 멈췄네요. 네, 뭐 이렇게 해서 끝을 내도 되는데 안 뜨네요. 아, 됐네요. 네, 도충격 이. 네, 그냥 하얗네요. 이것까지 괜찮아요. 이 해자추 오면 큰일 나죠. 예, 이것도 끝나고요. 색깔이 안 나오네요. 프로그램에 문제가 조금 생기네요. 해운되면 인해 한몫을 해서 그래도 괜찮네요. 관계없네요. 예, 그러나 자수되면 저 세 개를 전시를 하죠. 그래서 끝난 거예요. 이 사주는. 예, 도충격은 여탄 도충에서 오는 글자가 대운에서 들어왔다. 그럼 끝이다 라는 것이죠. 예. 그러나 저러나 현대 명리학적으로는 이건 염상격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염상격은 화를 중심으로 해서 목화토 쓰면 된다. 예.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다음 강의는 제가 또 준비를 해서 어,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가 뭐가 되냐면, 이거 전부 다 제가 타이핑을 해야 되니까요. 좀 시간이 걸려요. 도충격 했고요. 예, 조양격, 합록격, 합록격, 종재격, 종살격이니까 세 개만 해야 되네. 조양격, 합록격, 합록격, 종재, 종간, 장난차격, 축여사격, 자요사격 해서 끝나네요. 예, 그러면 이걸 오늘 네 개 했으니까 다음 강의도 네 개, 다음 강의도 네 개 해서 강의를 한, 한 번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프로그램이 이제 어느 정도 이 글자가 다 만들어졌으니까 진도를 좀 빨리 뽑으면서 어, 자평진전을 다시 한번 강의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는 좀 더 기대해 주시고요. 어, 오늘은 여튼간 사례명조 네 개를 했습니다. 다음 강의도 어, 네 개를 준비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예. 도충격이고 무슨 격이고 할 거 없어요. 현대 명리학적으로 딱 풀면 되는 거예요. 예. 이제 이해가 가십니까? 마치겠습니다.